안녕용, 난 텐션 맛집 저녁 7시 지킴이 감치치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후즈 앳 더 도어. 기억을 잃은 채로 조현병에 걸려 작은 집에 갇혀 있습니다. 8번 출구 게임처럼 달라지는 게 있는지 좀 찾으면서 유심히 봐야 되는 게임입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미! 1990 서울. 나는 조현병 환자다. 흐릿한 환각과 환청이 이제는 일상이다. 하지만 요즘 그 환각이 점점 길어지고 있다. 이젠 약을 먹지 않으면 사라지지 않을 정도다. 현실과의 경계는 더 흐려졌고 나는 점점 그 안에 갇혀가는 기분이다. 매일 기묘한 얼굴을 한 사람들이 약을 건넨다. 그들이 현실인지 환각인지 이제는 구분할 힘조차 없다. 그럼에도 인형 조각을 모으는 일만큼은 이상하게 마음을 가라앉힌다. 그 이유는 모르겠다. 다만 그것만이 남은 유일한 희망처럼 느껴질 뿐이다. 이게 정말 치료라면 나는 얼마나 더 이 고통을 견뎌야 하는 걸까? 아, 뭐시?
증세는 점차 호전되고 있습니다.
오!
앞으로 8일만 더 치료를 받으시면 정상적인 생활로 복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8일만 참으면 된다는 얘기겠죠?
다만
자, 보시면 환각이 사라지거나 원래대로 돌아오면 안전하니 문을 열 것. 환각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보이면 약을 먹을 것. 다음 다음과 같은 환각을 주의해야 해. 1. 사라지지 않거나 2. 날 쫓아오는 것 주의. 맞다면 기절해. 아니, 이런 방 너무 무섭지 않아? 방이 왜... 그 뭐라 하지? 사람 형체로 생긴 인형 너무 무서워. 둘러봐야지. TV 안 나오고 1월이고 소주 하나, 둘, 하나. 왜 이렇게 문을 쾅쾅거리는 거야? 아파 죽겠네! 으이! 휴지 두 개. 이거 다 외울 수 있냐? 기억 안 날 것 같은데. 누구세요? 잠시만요. 오, 붕어 닮으셨는데? 눈이 되게 크다. 에, 잠만요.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와, 됐어. 이제부터 달라지겠다, 그지? 이제부터 잘 봐야 돼. 꺄! Medicine! Oh my God! Medicine! 까! 이요야! 큰일 날 뻔. 깜짝 놀랐네. 아니, 시작하자마자 이거 맞아요? 어? 이거 뭐예요?
미친 뭐야? 아씨 깜짝아. 와, 진짜 너무 놀랬어.
긴급 속보입니다.
아씨 깜짝아.
경기도의 한 산속 별장에서 심각하게 훼손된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시신이요?
피해자들은 모두 외형적으로 심각한 손상을 입은 상태였으며 경찰은 추가적인 실종자가 생존해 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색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손상? 괜찮은 거지?
특히 별장에서 다수의 의료도구가 발견된 점으로 미루어 보아 용의자가 현직 의사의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어? 난가?
추가 정보는 속히 보도하겠습니다.
아니겠지? 아니야, 나는 근데 조현병이 있는 거랬어. 이거 없었는데? 선샤인 의원 원장. 선생님 원장. 어? 뭔 소리예요? 뭔 소리 났는데 뭐예요? 죽여버린다! 나 때려. 나 상관없어. 다 때려. 뒤진다. 진짜. 하지 마라. 어딨냐? 아씨, 아씨, 잠깐. 아니, 왜들 이러시는 거야? 왜들 이렇게 험악하게 생기신 거야? 아, 나 분명 했던 게임인데 이상하다. 아, 나 이거 데모 버전 깼던 게임인데? 아이씨. 아니야, 근데 안 틀린 거 같은데? 안 틀린 듯? 다시 잘 보자. 어? 멀리다. 멀리 얻었다. 에? 누구세요? 어? 잠시만요. 진짜 망했네. 계속 1일자네. 좆됐다. 너 이거 깼던, 몸이다. 보리를 만난 건 집 앞 바에서였다. 그녀는 그곳에서 노래를 불렀고 아름다운 얼굴과 고운 목소리로 나를 사로잡았다. 나는 그녀와 친해져야 했다. 어? 야! 어, 저기 몸 있다. 뭐지? 어느 날 그녀는 밤마다 자신을 따라오는 남자가 있다고 털어놓았다. 스토커일지도 몰라. 우리 집이 바와 가까우니까 당분간 거기서 지내. 망설이던 그녀의 눈빛이 이내 수긍으로 바뀌었다. <laughs> 내 꿈을 이루어줄 때가 왔어. 스토커 같은데? 남자가 스토커하다가 약간 자기 집에 들어오게 하려고 약간 꼬신 것 같은데, 그치? 뭘 뭐 없어요? 사라지면 이상현상 아니랬어. 사라지면은 이상현상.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안 열고 싶은데? 외모로 얘기하면 안 되는데 너무 무섭게 생기셨어요. 열면은 나 칼로 찌를 것 같은데 이상하다. 이거 열어도 되나? 이게.
아, 약이다. 다행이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무서우세요, 표정이. 3일이다. 아, 다시 3일이야. 괜찮아. 어? 이게 뭐야? 너무 가까이 가지 말 것? 뭐해? 뭐해 가까이 가지 말라는 거야? 아, 안 나갈 거야, 나 이러면. 뭐해? 뭐해 가까이 가지 말라는 건데. 얘기를 해줘야지. 아! 진짜 무서워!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나라 만세 대한사람 대한으로 이리 나라 만세 무궁화 천리나. 빨리 먹어! 어, 죽을 뻔. 아, 씨. 아, 땀나. 얼마나 했다고 벌써 땀나, 이렇게? 아, 6일차다. 아, 3일만 버티면 돼. 6, 7, 8만 버티면 돼. 6, 7, 8. 어, 여기 무적 공간이에요. 저만의 안식처. 안 지워져. 안 지워져. 약 먹으러 가야 돼. 어, 약 먹으러. 약 먹으러 달려! 비켜, 이 새끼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빨리 약 먹어, 약 먹어! 아니, 무적 공간 아니야? 아니, 무적 공간 아니었냐고! 진짜 괜찮아, 다. 어? 나는 못 봤던 거야. 랄랄랄랄라 랄랄라. 어, 엔딩인가 봐. 나 공겜 잘해. 깬 거지. 깬 거잖아. 왜 9일차가 있어요? 이상하게 조용하다. 평소에 들리던 소음이나 환청도 없다. 나 잘한 건가? 어, 뭐지? 아침인가? 이제 악몽 끝난 건가? 어? 문 열렸다. 왜 열려있지? 어? 참. 어. 뭐지? 어. <laughs> 아, 잠깐만요. 아, 왜? <laughs> 난 어두운 데가 싫어. 난 불 꺼진 게 싫어. 어, 제발. <laughs> 뭐 나올 것 같아. 어두운데. 아직 집 문 열려있어. 괜찮아. 무서워. 어. 나왔다! 와! 나왔다! 탈출! 나가! 신선한 공기를 쐬러! 어? 어?
어? 누구세요? 안 돼! 아파. 절대 벗어날 수 없어. 이게 뭐야? 누구세요? 에?
밖으로 나오셨다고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혹시 증세가 더 심해지신 거 아닌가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약은 계속 드시고 계신 거죠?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곧 찾아뵙겠습니다.
예? 아씨, 끝난 게 아니었어? 머리가 너무 아프다. 둔기로 맞은 기억이 있는데. 아, 이상하다. 나 분명 나갔는데. 이제 정말 보리에 대해 더 많이 알아낼 수 있어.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 이걸 진짜 다 얻어야지 진엔딩인가? 아씨. 아, 꿈이다. 아, 내가 진짜 잠을 잘못 잤네. 내가 요즘 잠을 잘 못 잤어. 잠을 못 자가지고 헛것이 보이는 거야. 아, 진짜 물 한 잔을 좀 마셔볼까? <laughs> 시대. 갈 수 있어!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발! 여섯 발! 일곱 발! 아씨, 가야 되나 이거? 왜? 어디? 어디 가자는 건데? 여기? 수술실?
여긴 어디죠?
보리?
저기요, 의사 선생님. 누가 좀...
아, 깨어나셨군요. 예상보다 빠르네요.
이게 뭐예요? 왜 묶여있는 거죠?
뭐야?
이거 풀어요! 당장!
어, 뭐야?
풀 수 없어요. 당신은 조금 더 특별해질 예정이거든요.
에?
물론 지금도 충분히 아름다우세요. 하지만 그 아랜 진짜 완벽한 모습이 숨어 있다고 믿습니다.
저거 나한테 전화했던 사람 아니야, 목소리?
거울조차 알아보지 못할 만큼 아름다워질 겁니다.
방금 나한테 약 준 그 눈 큰 얘가 보리 아니야?
쉬, 움직이지 마세요. 피부.
아우씨, 놀래라. 그만하자. 많이 했잖아. 많이 했다. 이제 엔딩 보여주자. 이거 깨면 진 엔딩 보여주냐?
다음은 지난 사건의 후속 보도입니다.
어, 후속보도래.
알 수 없는 장소에서 불법 의료 시술을 받은 피해자들의 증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경찰은 용의자가 여전히 실험 대상을 감금하고 불법 행위를 지속할 가능성이 있다며 피해자들의 진술을 토대로 조속한 검거에 총력을 기울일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거 나 아니야? 나도 피해자인가 봐.
까꿍! 다 보는 게 맞네. 제가 약속이 있어서요. 지나가도 될까요? 제 약속이 있어서요. 죄송해요. 제 약속이 있어요. 아, 일어났다! 일어났다! 약 먹어! 약 먹어. 약 먹어. 약 먹어. 약 먹어. 이게 뭐야? 아니요? 약을 건네던 그 사람? 치즈 고마워. 뭐야? 얼굴이 이상해! 얼굴이 이상해! 아, 잘했다! 못 믿어. 보리를 뒤쫓던 남자를 붙잡았다. 그는 죄송합니다. 사람을 착각했나 봅니다. 라며 서둘러 자리를 피하려 했다. 이름은 탁구. 오래전에 어린 딸이 유괴된 뒤 실종됐다고 했다. 보리를 그 딸로 착각했던 모양이다. 근데 그 보리가 커가지고 지금 그 실험을 당한 것 같죠? 그 인체 실험 당하고 죽은 것 같죠? 따따따따따 피가 나왔네. 피가 나왔어. 괜찮아 괜찮아. 약을 먹어요. 약을 먹어요. 괜찮아 괜찮아. 다 했어. 감치치 잘하고 있어. 8일차. 어! 이거 없었어. 모발이식은 어때요? 딸도 좋아할 거예요. 매일 술에 취해 딸을 구하지 못했다는 죄책감만 남아있는 그에게 내가 말했다. 취해 고개를 떨군 탁구. 바람에 흔들리는 머리카락이 마치 내 말을 받아들이는 듯했다. 나는 새어나오는 웃음을 참을 수 없었다. 이 사람도 죽였나 본데? 모발이식 해준다 그러고. 아, 야, 진짜 인형 다 모을 때까지 그 엔딩 못 보는 거 아니냐? 아, 느낌이 그런데 진짜로? 아, 또 나가야 되네 미친. 진짜 제발 이번엔 나가자. 제발. 뭐지? 헉! 어? 아까 그 남자!
깨어나셨군요, 타쿠 씨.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그 모발이식 수술 아주 기발한 방식이 떠올라서요. 직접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 남자가 탁구였어?
딸도 이 모습을 보면 기뻐할 거예요.
사이코 새끼.
이제 곧 당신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타쿠 씨, 눈을 떠보세요. 수술은 아주 훌륭하게 끝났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자, 거울 한번 보시죠.
설마 입에다 했다고?
당신 자신도 당신을 알아보지 못할걸요?
머리가 똑같이 못 알아보네. <gasps> 진짜였어. 입안에 머리를 한 거야.
보리를 맡으셨던 고아원의 선생님이신가요?
헉!
보리가 지금 많이 아픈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 명씩 한 거야.
보리 수첩에 적힌 전화.
맞습니다.
저 의사가 보리를 없애고 그 다음에 보리 아빠까지
보리는 어떤가요?
보리가 많이 의지해서.
없애고 보리 선생님도 지인의 지인의 지인, 그 지인들이 사라지는 거야.
네네, 바로 그쪽으로.
그럼 그 지인들을 의심할 거 아니야. 세 번 하는 게 맞네. 세 번 해야 되네요. 그 약 챙기는 사람들도 다 당한 거지 그럼. 한번 이거다.
불법 의료행위 사건의 용의자가 검거되었습니다.
검거됐대!
현재 그는 모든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있으며 인간의 의지와 정신력은 어떤 고통도 극복할 수 있다는 비정상적인 주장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에? 미친놈 아니야. 그럼 자기한테도 그러려나?
또한 과거 잔혹한 인체 실험을 미화하는 발언까지 이어지고 있어 정신감정을 병행할 예정입니다.
아, 드디어 머리! 이 사람 그 사람 같아. 우리가 제일 무서운 사람. 아닌가? 생긴 게 딱 맞는데? 그러면 이 사람이 보리 아빠인 건가? 잘 만들었다. 진짜 갑툭튀도 갑툭튀인데 약간 플레이 타임도 좀 더 늘리면서 재밌는 부분 많이 넣은 것 같아. 진짜 잘 만들었다. 에? すみません。私、韓国人ですけど、すいません。失礼します。ごめんなさい。 약 좀 먹을게요. 각도 봐, 미친. 너네 각도 봤어 방금? 약 먹을 때? 잔인한 건 이런 걸 잘 본단 말이에요. 어? 이게 뭐야?
보리를 맡으셨던 고아원의 선생님이신가요?
헉, 난가 이게?
보리 수첩에 적힌 전화번호가 선생님뿐이었어요.
내가 선생님 아니겠지?
보리가 선생님을 많이 찾고 있어요. 많이 의지했었나 봅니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아씨 무서워. 어차피 저거 안 사라지면은 약 먹어야겠다. 그지? 와, 6일차. 우리가 처음 안... 나 못 나가. 안 나가. 안 나간다고. 아, 왜 앞에서 소리를 질러! 너만 지를 수 있냐? 나도 지를 수 있거든? 아! 곱게 마스터! 감치치! 오, 몸이다. 많이 하니까 전개가 상상돼. 보리를 통해 알게 된 고물한 선생이 자꾸 마음에 남았다. 남편의 사업 실패, 아들의 입시 낙방 같은 소문 속에서도 아이들에게는 늘 따뜻한 미소를 지어주던 사람. 그런 그녀가 왜 사이비 종교에 빠졌을까? <gasps> 이 선생님은 사이비에 빠졌대. 괜찮아, 우리가 함께라면 무섭지 않아. 뭔 소리야? 뭐지? 뭔가 소리가 났는데. 미친 사람, 저주할 거야. 당신은 3대 탈모에 걸릴 거야. 당신은 내 문지방에 발을 찌를 거고, 당신은 내 하품을 하면서 하늘을 바라본 순간 입안에 비둘기 똥이 떨어질 거야. 못된 사람, 사람을 놀래키고 이 못된 사람. 아, 약 먹자. 아, 깜짝 놀랐네. 왜? 다 했다. 아, 진짜 너무 무섭게 생겼어.
찾았다! 그녀가 불운을 이겨낼 힘을 가졌으면 했다. 보리의 소지품에서 연락처를 알아냈고 보리가 아프다는 핑계로 그녀를 이곳에 오게 했다. 아, 진짜 뭐 섬뜩하게. <gasps> 제정신이 아닌가 보네. 어우 씨. 어우씨 깜짝. 깼다! 뭐지? 여기 어디예요? 뭐야 여기? 여기 뭐예요? 사이비 종교네. 인형이 더는 보이지 않는다. 이제 정말 끝난 걸까? 나 진짜 끝났어? 앞으로 보고 갈까? 저기 가는 거 아닌가?
여긴 어디지?
이 사람들 당한 사람이 맞나봐.
당신들이 왜 여기에?
보리랑 아버지랑 선생님.
이게 뭐야?
내가 의사였나봐.
나한테
내가 의사였나봐.
네가 먹은 약은 천천히 네 뇌를 갉아먹는 독이었어. 환각에 빠져 허우적대는 네 모습을 보는 게 정말 즐거웠지.
우리가 겪었던 고통과 절망, 이젠 네 살과 뼛속까지 스며들 거야.
헉, 주인공이 살인마였네. 의사인데 살인마.
넌 구원자가 아니야. 네 탐욕이 우리를 이렇게 만들었고, 우린 이제 네 악몽이 될 거야.
금붕어처럼 만들고, 약간 금붕어처럼 만들었고, 입에 수염 나게 하고, 뒤에 부적하고.
기대해, 우리 작품을.
Who's at the door? 2000년 서울. 뒷얘기가 있나봐요, 여러분.
끔찍한 인체 실험의 가해자가 실종됐다고요?
어?
그렇습니다. 종신형을 받았던 김모 씨가 10년 전 논란 속에 가석방된 뒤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아! 가석방이 됐던 거야.
가석방 배경에 윗선과의 의료기록 거래 의혹도 있었죠.
네. 당시 인권단체들은 결정을 강하게 반발했고 실종 이후엔 유족이 납치했을 가능성까지 제기됐었습니다.
국산 게임이에요. 와, 진짜 잘 만들었다.
그로 인해 그의 과거가 다시 재조명을 받았었죠.
헉!
인체 실험이라는 이름 아래 자행된 잔혹한 범죄들 말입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그런 짓을 할 수 있다니 믿기 어렵습니다.
네. 결국 이 사건은 미제로 남았고 김 씨의 행방은 여전히 오리무중입니다.
헉! 몸 봐봐. 헉! 헐! 수염 입에 있고?
과연 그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온몸에 흔적 봐.
이상 사건 파일이었습니다.
정말 김 씨는 어떻게 된 걸까요?
글쎄요. 아마도 제명에는 못 살았을 겁니다. 솔직히 그런 사람은 똑같이 잔인하게 벌 받아야죠. 찍고 망가뜨리고 토막내고 당한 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똑같이 최대한 고통스럽게 해줄 겁니다.
<gasps>
저라면요.
와. <gasps> 데모 버전 보고 재밌어 보여서 다시 가져왔는데 와, 너무 잘 만들었다. 이번 연도에 했던 공포게임 탑3에 드는 것 같아요. 너무 잘 만들었다. 스토리도 너무 좋고 너무 재밌다.